안녕하세요. 생활인의 시계 김생활입니다. 돌아온 외계문어 포이보스의 시계를 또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회사의 시계 중에서는 가장 대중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이글레이 시리즈에 속하는 모델입니다. 사십일 밀리미터라는 어지간한 남자 손목에는 다 잘 어울릴 사이즈의 포이보스 특유의 펑키함과 조금은 격조 있는 빈티지 디자인 요소가 만나서 균형이 잘 잡힌 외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큰 인기를 끈 시리즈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이 시리즈에 속한 시계가 두어 번 정도 소개된 적이 있는데, 먼저 스위스 셀리타사의 오토매틱 무브먼트를 적용한 브론즈 이글레이를 소개를 해드렸었고, 이어서 스위스 론다사의 쿼츠 지엠티 무브먼트를 적용한 이글레이 지엠티 시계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두 시계들은 리뷰가 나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다 사이좋게 품절이 됐었고요. 오늘은 스틸 케이스에 세이코사의 엔에이치 삼십오 에이 오토매틱 무브먼트가 들어간 이글레이 오토매틱 스틸 케이스 모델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모델은 원래 이글레이 시리즈에서 가장 먼저 나온 모델이었는데 처음 나왔을 당시에는 미요타 구공일오 무브먼트를 채택하고 가죽줄이 장착된 형태로 제작이 됐었습니다. 대개의 마이크로 브랜드들이 인기 모델이 나오면은 다음 버전에서 스펙을 살짝 향상시키고 가격도 슬금슬금 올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흥미롭게도 이글레이의 오토매틱 버전 같은 경우에는 무브먼트를 다운그레이드하고 가죽줄 대신에 메탈줄을 장착하고 가격은 낮췄습니다. 미요타 구공일오가 들어간 일 세대 이글레이가 삼백오십구 불이었는데 이번 엔에이치 삼십오 에이가 들어간 버전은 이백구십구 불의 가격을 책정을 했습니다. 거기다 저희 채널 시청자들을 위해서 지급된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적용하면은 이백육십구 불까지 가격이 떨어지니까 거의 구십 불 정도가 저렴해진 겁니다. 한국 세관에서 관부가세 십팔 점 팔 퍼센트가 붙으면은 총 비용은 삼십만 원대 후반 정도가 될 겁니다. 그런데 무브먼트만 다운그레이드가 되어 있을 뿐 시계의 전반적인 마감은 상당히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보통 포이보스의 시계들이 가격 대비 스펙이 상당히 좋은 대신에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어딘가에는 좀 거칠다거나 다소 날카롭다거나 덜 다듬어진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 시계는 그런 걸 찾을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새로 나온 이 오메가 시마스터풍의 메탈줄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물론 오메가랑 직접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은 가격대를 감안하면 매우 좋은 피니시와 착용감을 가진 메탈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포이보스의 시계답게 삼백 미터의 방수 성능이라든지 세라믹 베젤이라든지 사파이어 크리스탈 시계유리, 뛰어난 야광 같은 기본적인 스펙을 잘 챙겨놨습니다. 여전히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는 이따 살펴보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자기 가격대보다 훨씬 좋은 시계처럼 보이는 잘 만들어진 제품임은 분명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글레이 오토매틱의 스틸 케이스 버전은 녹색, 파란색, 검은색, 빨간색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빨간색을 골라봤습니다. 빨간색이 흔하지 않다는 데서 제가 흥미를 느끼기도 했고, 픽사의 애니메이션인 도리를 찾아서에 나오는 행크가 마침 빨간 문어예요. 제가 행크라는 캐릭터를 좋아하기 때문에 행크 열쇠고리도 갖고 있거든요. 행크 열쇠고리랑 이 이글레이 오토매틱을 같이 영상으로 담으면 재밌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빨간색 다이얼 이글레이에다가 제가 별명을 붙일 권한이 있다면은 행크라는 별명을 붙여보겠습니다. 이글레이 오토매틱의 케이스 사이즈는 사십일 밀리미터이고 lug to lug의 길이는 사십칠 밀리미터입니다. Lug to lug가 길지 않아서 사십 밀리미터의 체감에 더 가까운 미드 사이즈의 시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백 미터의 방수 성능에 두께는 살짝 돔이 들어간 유리를 포함해서 십사 점 삼 밀리미터입니다. 수치상으로 듣는 두께는 조금 두껍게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케이스가 유선형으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차봤을 때 과도하게 두꺼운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십칠 점 팔 센티미터 둘레 제 손목에 맞게 메탈줄을 줄였을 때 줄을 포함한 무게는 백육십일 점 팔 그램으로 적당한 묵직함을 갖고 있습니다. 러그의 폭은 줄질에 친화적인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메탈줄은 너비가 이십 밀리미터로 시작해서 십팔 밀리미터로 좁아졌다가 다시 clasp 부분에서 이십일 밀리미터로 커지는 형태입니다. 십오 점 이 센티미터 손목 둘레에 노생활님 손목에 올려본 모습입니다. 케이스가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lug to lug가 짧아서 얇은 손목에서도 그리 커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노생활님보다도 손목이 가는 분들이라면은 아주 살짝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지만은 그게 아니라면은 손목이 얇은 분들도 시도해 볼 만한 사이즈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어서 십칠 점 팔 센티미터 손목 둘레 제 손목에 올려본 모습입니다. 사십이 밀리미터랑 사십일 밀리미터랑 뭔 큰 차이가 있겠느냐고 하시면서 이글레이를 구매하셨다가 생각보다 작다고 느낀 분들의 구매평들을 종종 봤었는데요. 어, 이글레이는 사십이 밀리미터보다는 사십 밀리미터의 체감에 더 가까운 시계임을 유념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새 빈티지풍 다이버라고 하면서 삼십팔 밀리미터 정도의 사이즈로 나오는 시계들보다는 또 한참 더 크긴 합니다. 미드 사이즈의 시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일육 엘 스테인레스 스틸 케이스를 정면에서 보시면은 케이스와 러그 간의 구분이 없고 부드러운 곡선으로 이어지는 형태인데 러그가 짧아서 케이스가 전체적으로 약간 계란같이 동글동글한 느낌이 있습니다. 피니시는 주로 직선의 브러쉬를 많이 활용을 했는데요. 하지만 브러쉬로 일관하기만 한 것은 아니고 케이스의 정면과 측면이 만나는 모서리 부분을 깎아놓고 거기다가 반짝반짝하게 폴리시 피니시를 해서 입체감을 더 부여를 했습니다. 이번에 새로 추가된 메탈줄의 피니시가 꽤 뛰어나서 놀랐습니다. 한 줄이 다섯 조각으로 되어 있는데 폴리시된 테두리가 들어간 조각의 피니시 수준이 특히 어설프지 않고 상당히 수준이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폴리시는 쨍하고 브러쉬의 결도 좀 더 선명해지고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케이스도 메탈주도 만져보시면 거칠거나 날카로운 모서리가 전혀 없고 마치 대기업 시계처럼 매끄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베젤의 엣지는 파도 모양인지 톱니 모양인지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독특한 모양으로 만들고 용두의 엣지에서도 일관성 있게 같은 테마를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용두 정면에는 평소처럼 포이보스의 문어 로고가 아니라 소용돌이라고 해야 할지 불가사리라고 해야 할지 하는 그림을 새겨 넣었습니다. 어, 이 컨셉은 상당히 독특한데 시계에 전체적으로 꽤 일관성 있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상의 참신함이 제가 포이보스의 시계에서 제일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어, 세라믹 소재의 유광의 검정색 베젤에는 흰색으로 숫자와 마커들을 음각으로 새겨 넣었습니다. 일반적인 다이버 베젤과 다르게 십오 분 단위까지의 세부 눈금이 없고 오 분 단위마다 마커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말끔한 느낌이 드는 베젤이고요. 백이십 클릭의 단방향 회전식 베젤이고 약간 묵직한 감은 있지만은 클릭감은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톱니 모양의 엣지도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베젤에는 백플레이도 유격도 전혀 없습니다. 가격대에서 찾아보기 힘든 수준 높은 베젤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시계 유리는 내부에 삼 중에 무반사 처리가 된 더블 돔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채택됐습니다. 돔 형태의 시계 유리는 아무래도 반사 현상이 생기는 걸 완전히 잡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상당히 깨끗하고 투명한 시계 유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 있는 다이얼은 가운데는 좀 밝은 빨간색으로 시작했다가 뒤로 갈수록 검정색에 가깝게 색깔이 어두워지는 fume 다이얼 형태로 제작이 됐습니다. 다이얼의 가장자리로는 흰색의 눈금이 깨끗하게 프린트가 되어 있고 그 안쪽으로 폴리시된 은색의 크롬 테두리가 둘러진 야광 인덱스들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세 시, 아홉 시, 열두 시 방향의 인덱스는 바 형태로 확실히 다른 인덱스들과 구분을 주었고요. 흑백 반전이 되어 있는 날짜창은 여섯 시 방향에 위치를 시켜서 좌우 대칭을 훼손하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여섯 시 방향의 프린트는 비교적 얌전한 반면에 이번에도 열두 시 방향의 커다란 문어를 프린트를 해 두었습니다. 자칫 너무 펑키하게만 느껴질 수 있는 다이얼에 블랑팡의 바티스카프를 연상시키는 주사기 모양의 시분침과 롤리팝 모양의 초침을 매칭을 시켜서 어느 정도의 격조도 더해주고 있습니다. 시분 초침 모두 은색에다 잘 폴리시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육안으로 봤을 때는 거칠게 잘린 부분도 보이지 않고요. 전에 브론즈 이글레이를 리뷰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글레이는 일단 케이스와 베젤 그리고 다이얼과 시분 초침의 구성으로만 보면은 포이보스의 시계 중에서 가장 균형을 갖춘 역대급으로 잘 나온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계의 야광은 슈퍼루미노바 비지더블유 나인 민트색 야광을 열다섯 겹으로 발랐다고 하는데요. 야광으로 유명한 포이보스 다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민트색 야광, 푸른색 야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또 플러스 요소겠죠. 야광 끝판왕이라는 세이코의 시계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지속력과 밝기를 보여줍니다.
기왕에 야광이 좋은 김에 악명 높은 이 커다란 문어 로고까지 야광으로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어, 이 시계의 엔진으로 활용되는 엔에이치 삼십오 에이 오토매틱 무브먼트는 뭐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습니다. 하지만은 power reserve 만 한 시간에 시간당 이만 천육백 회의 표준적인 진동수를 가진 무브먼트이고 오차도 편차가 있긴 하지만은 대개 실오차가 십 초 내외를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비 비용도 물론 싸고요. 용두나사는 어, 풀어보니까 다소 이상적인 것보다는 뻑뻑한 편입니다. 포이보스의 저가 모델이랑 고급 모델에서 가장 크게 격차가 나는 부분이 용두나사인 것 같아요. 고급 모델에서는 이런 문제가 없는 걸 봐서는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는 건 아닌 것 같고, 저가 모델도 이 용두나사의 윤활 처리를 좀 더 똑바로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용두를 처음 뽑은 상태에서 수동 감기를 하실 수 있고요. 확실히 느낌이 가벼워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엔에이치 삼십오 에이가 스위스 계열 무브먼트보다는 수동 감기 관련 고장이 오히려 적은 편입니다. 반쯤 뽑은 상태에서는 날짜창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클릭감은 분명한 편이고요. 다 뽑은 상태에서는 초침이 멈추고 시원시원하게 분침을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시간에 맞추실 수 있고, 시간에 다 맞추신 다음에는 꼭 용두를 잠궈 주셔야 되겠죠. 시계를 뒤로 돌려보시면은 solid case back이 들어가 있고 돌려서 여닫는 방식의 screw-in case back입니다. 가장자리에는 브러쉬가 되어 있고 그 안쪽으로 시계의 주요 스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sandblast된 바탕 위에 폴리시된 문어 로고가 큼지막하게 양각으로 새겨졌습니다. 그동안 포이보스의 저가 모델들이 케이스 백이 만져보면 다소 거친 부분이 아쉬웠는데 이제 이 문제는 확실히 개선이 된 것 같아요. 프로테우스 이후부터 연속으로 깨끗하게 마감된 케이스 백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탈줄의 퀄리티는 칭찬을 아끼지 않고 싶습니다. 아까 이미 피니시는 너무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 나머지 부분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나치게 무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가볍거나 흐물거리지도 않는 딱 적당한 실체감과 유연함을 가진 메탈줄입니다. 스크류를 풀고 잠그는 방식으로 메탈줄의 길이 조정을 하시면 되는데 어, 이거 조정하시다가 드라이버나 나사를 고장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어, 공장에서 처음 출고된 메탈줄은 나사의 본드 같은 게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사를 풀다가 잘 안 되는 경우에 힘으로 억지로 돌리시기보다는 윤활유를 좀 발라서 녹인 다음에 잘 맞는 드라이버를 찾아서 돌리는 게 좋습니다. 물론 가끔 나사의 불량이 있어서 그렇게도 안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도 굳이 그 조각을 힘으로 억지로 풀려고 하시기보다는 그 조각을 빼놓고 작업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Clasp는 이중 잠금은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허술하게 풀릴 것 같지는 않은 꽤 실체감이 있는 clasp이고 푸시 버튼이 있어서 쉽게 풀 수 있습니다. Clasp에는 길이 미세 조정 구멍이 세 개 뚫려 있어서 누구나 자기 손목에 딱 맞게 길이 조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글레이 오토매틱 스틸 케이스 버전의 총평입니다. 그동안 포이보스의 시계들이 가격은 좋은데 완성도가 살짝씩 모자라는 부분이 있어서 아쉬웠는데 이글레이 오토매틱의 스틸 케이스 버전은 그런 부분을 상당히 많이 만회를 하고 있습니다. 베젤이나 다이얼, 케이스, 그리고 메탈주 어디에서도 큰 실수나 문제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용두 나사가 윤활이 덜 되어 있어서 살짝 뻑뻑하다는 거 말고는 지적할 만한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 오십만 원 이하의 예산에서 너무 크지 않은 미드 사이즈의 가성비 다이버 시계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이글레이 오토매틱을 고려해 보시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